오늘은 공강이라 알람 없이 자고 일어났어요. 잠깐 핸드폰 하니까 배고파져서 바로 밥 시켰습니다. 밥 기다리면서 글을 써요. 계속 미루면 안 되니까 하하. 오늘의 아점은 포케. 요즘 크라임씬 새로운 시즌 나왔다길래 틀어놓고 보면서 먹어볼게요. 소스가 좀 부족해서 집에 있던 스리라차 뿌려 먹었어요. 다 먹고 씻고 나왔습니다. 알바 가는 날인데 사실 조금 늦게 나와서 한 번에 가는 버스를 놓쳤어요.
환승이니.
환승해주고 노래 들으면서 멍 때려줍니다. 오늘의 추천곡 쏜애플 아지랑이 이거 꼭 들어보세요. 이미 늦었지만 조금이나마 만회하기 위해 빠른 걸음으로 걷 아니 달려줍니다. 뒷문으로 은밀히 들어갈게요. 깜짝이야. 은밀은 무슨 바로 마주치네요. 인사 자연스러웠죠? 원래 옷부터 갈아입는 건데 다른 분이 안에 계셔서 출근을 먼저 찍었어요. 이런 날도 있어야죠. 야호. 빠른 환복. 룰루. 신메뉴를 먹어줘요. 너무 힘들어서 입맛이 없어져서 이것만 먹었습니다. 휴게 갔다 와서는 안 바빠서 일찍 끝났어요. 그래서 택시 안 타고 버스를 탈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라도 아껴야 이번 달을 살 수 있어요. 빨리 끝났지만 힘들어서 퇴근하면서 또 퇴사를 생각해봤어요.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내일은 학교에 가야 하니까 빠르게 집에 가서 자보겠습니다. 공강대학생 일상 vlog 끝.